김대복 파트너님 어떤 종목 좀 살펴주시겠습니까?
예, 오늘 그 7위 했던 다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날은 지난번에 한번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소개시킨 적이 있습니다. 예, 최근에 이제 그 대체 토큰, 예, 그리고 토큰, 증권 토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큰데, 예, 다날이 이제 가상자산 결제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올랐습니다. 예, 최근 시장이 이제 이쪽 토큰 시장이 좋아지면 이제 세 가지 이유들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기존에 이제 요구와 관련해서 이제 가상 자산을 토큰화했던 토큰을 발행했던 기업, 그리고 이제 대체 자산을 생산할 수 있는 기업, 그러니까 이제 그 미술품이나 이런 것들을 지금 이제 증권화할 수 있는 어떤 이런 기업들, 뭐 서울 옥션이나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것이고, 그 다음에 앞으로 메타버스와 함께 토큰 시장에서 또 토큰, 새로운 어떤 토큰을 만들 수 있는 회사인데, 지금 이제 다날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그 페이코인이 이미 등장되어 있고 이 규모가 전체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 이슈하고 딱 맞아떨어지는 이런 상황이라고 보입니다.
네.
향후에는 이제 메타버스의 어떤 생태계가 지금 현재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이렇게 코인으로 먼저 선점했던 회사들이 기본적으로 valuation을 re-rating 할 수 있는 이런 자리에 있다고 생각하면, 지금 이제 그 다날 같은 경우 오늘 전날보다 거래가 약 한 1300% 이상 증가하면서 위로의 변화를 줬기 때문에 새로운 출발점이라 이렇게 보겠습니다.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차트를 보면 단기적으로 보면 지금 현재는 차트가 이 모양이 지금 이제 오늘 굉장히 많이 올라 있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 보이지만, 길게 보면 지금 현재 18,800원대에서부터 지금 3,000원대까지 급락하고 나서 지금 요게 흐름이 지금 이미 이런 흐름이거든요. 이런 흐름인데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많이 빠져 있는 상태라고 보면 지금 현재 이 흐름은 어떤 새로운 변화의 어떤 시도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토큰 이제 STO 시장이라는 게 저는 활성화된다고 보고 있고, 그 활성화가 된다면 지금 오늘 이 거래량은 이게 연말, 그러니까 연말까지 이어지는 어떤 새로운 랠리의 출발점이 아니냐. 그렇게 되면 따라가지 말고 오히려 가격 조정 나올 때 좋은 기회로 한번 삼아보는 전략이 유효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김대복 파트너님도 온라인 무료 특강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에서 이제 방송에서 못다한 이야기도 하겠지만, 지금 시장이 지금 이제 뭐 따로 국밥이란 말이에요. A라는 종목 섹터 안에서도 다른 종목들이 하나는 오르고 하나는 내리는데, 이렇게 막 흔들리는 이 시장 안에서도 베스트 3 종목, 3 섹터는 어디인가?
이런 섹터 안에서 수익을 과연 얼마나 잘 낼 수 있는가. 지금 뭐 과거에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엄청난 시세를 분출했잖아요. 오늘도 오시면 아마 좋은 섹터, 좋은 종목 여러분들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계속해서 우리 이동근 파트너님 어떤 종목 좀 봐주시겠습니까?
예, 흥아해운 보겠습니다. 요 근래 들어서 해운업종들이 이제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해운업종들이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거는 HMM 뭐 매각에 대한 내용들도 있겠지만, 예, 실질적으로는 이제 그 경기 자체가 바닥권에서 살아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경기 선행지수 같은 경우에는 2023년도 4월 달에 이미 바닥을 쳤고요. 여기에 이제 그 해운업종을 움직이는 게 두 개가 이제 BDI 지수하고 컨테이너 운임 지수, 요 내용들을 봤을 때 지금 BDI 지수가 3192까지 올라와 있고 지금 상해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1010포인트까지 해서 바닥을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보시는 게 좋다. 운임 지수가 올라오게 되면 당연히 이제 해운사 입장에서 보면 실적 개선이 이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잠시 차트를 한번 보면은요. 요 종목도 이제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고 추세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2280원, 70원 라인에서 거래가 터지면서 위쪽으로 양봉이 나왔습니다. 다만 이제 매물에 대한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아마 눌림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예를 들면은 약간 이제 눌림 구간에서 적절하게 매수하는 시점이 좋겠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단기적으로는 직전 고점대 라인입니다. 한 3,000원 선 정도까지는 충분히 반등 목표가를 보고 눌림을 공략하는 전략이 좋겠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김동효 파트너님은 어떤 종목 좀 체크해 주시겠습니까?
예, 오늘 9위 차지한 KG케미칼 말씀드리겠는데요.
네.
뭐 앞서서 브리핑이 짧게 있었습니다만 지난 주말 사이에 갑자기 뭐 요소수 관련해서 중국에서 통관이 잘 안 된다 이러면서 우리나라 여러 부처가 또 긴급 점검회의를 금요일 날 늦은 시간대 했다라는 게 주말 뉴스로 부각이 되면서 오늘 관련된 뭐 종목들 대충 이제 뭐 정밀화학 쪽이라든지 아니면 비료 사료와 관련돼서 요소의 어떤 판매라든가 제조 같은 것들에 좀 직간접적인 관련이 있는 섹터들이 강했는데, 그중에서도 KG케미칼이 우리나라 요소 생산 관련해서는 롯데정밀화학하고 거의 양분하고 있다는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무거운 롯데정밀보다는 조금 가볍게 KG케미칼이 올라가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다만 지금 긴급 점검을 한다 그랬는데 우리가 2년 전에 한번 호되게 당했죠. 요소수 한번 수입 안 됐을 때 막 엄청나게 사재기 뭐 이런 것들 하면서 KG케미칼이 그때 당시에 최고점 한 13,000원 정도 찍었습니다.
네네.
참고로 오늘 종가가 7,000원대 초반이니까 거의 2배 가까운 정도의 고점이 2년 전에 형성됐던 적이 있었고요. 다만 그때보다는 요소수에 대한 수입선이 좀 다변화돼 있고, 현재 얼마 전에 몇 달 전에도 한번 유사 이슈가 있을 때 정부에서 최소 3개월 이상의 산업용 요소수를 비축을 해놓은 상태다, 이래서 적어도 연말까지 걱정 없다, 이런 이슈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제 생각에 이번 통관의 어떤 제지나 이런 것들이 한두 달 이상 장기화되지 않을 경우에는 좀 일회성 이슈에 그칠 수도 있다라는 전제로 보시면 되겠는데, 의외로 시간에서는 조금 이 종목이 또 추가로 올랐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불확실하다. 그리고 중국이 그 제재 관련된 부분을 언제 푸는지는 도저히 알 수가 없으니까 풀렸다라고 하는 뉴스 전까지는 어찌됐든 좀 통관이 어렵다라고 하는 상황들을 감안해서 동주가의 간헐적인 좀 트레이딩 쪽에 매매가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시각이고요. 통상적으로 12월 달에 이제 중국 내부 사정상 요소수 수요가 좀 있기 때문에 해외까지 보낼 수 있는 양이 좀 줄어들었다, 이런 지금 해석이 일부 나오고 있어서 제 생각에 해가 바뀌면 조금 완화될 여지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깊게 딥하게 큰 비중 실어서 매매한다기보다는 오늘 미처 이제 고점에서 빠져나가시지 못한 분들은 내일 추가 상승이 초반에 좀 만들어질 때 좀 슬기롭게 나와주시는 전략이 좋을 것 같고, 요소수 이슈는 생각보다는 연속성은 그다지 길게 짐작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세 파트너의 종목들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김대복 파트너는요, 다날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고요. 이동근 파트너는 흥아해운에 관련해서, 김동엽 파트너는 KG케미칼 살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종목 하이라이트 살펴드렸습니다. 네, 초반에 이야기 드린 것처럼 12월 우리가 주목해봐야 될 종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내일의 유망주. 자, 먼저 김대복 파트너님, 어떤 종목 들고 오셨을까요?
예, 저는 그 펩트론이라는 종목 들고 왔습니다.
펩트론.
네.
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최근에 이제 23년도 금년도에 어떤 그 바이오 의약품에서 가장 혁신이라고 하면 비만 치료제이죠. 비만 치료는 인간의 어떤 꿈을 실현시키는 건데, 사실은 이게 지금 이제 전 세계에 어떻게 보면 글로벌 파마들이 이쪽으로 계속 진화했고, 지금은 이제 굉장한 성과를 냈고, 지금은 이제 비만 치료제가 없어서 못 파는 이런 흐름입니다. 예, 대표적으로 이제 노보노디스크하고 일라이릴리가 있는데 이쪽의 시장이 워낙 많이 성장했고요. 우리나라는 이제 그런 의약품을 만들어서 판매하기보다는 이런 판매 나온 그 제품을 어떻게 보면 약물의 효과를 조금 지속형으로 펩타이드 하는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이 펩트론입니다. 뭐냐면 기존에 이제 우리가 주사를 맞는 걸 일주일에 두 번 맞던 거를 한 번 맞거나 아니면 한 달에 한 번 맞더라도 그것이 약물을 지속할 수 있는 어떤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다면 지금 잘 팔리는 어떤 시장 흐름에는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는데, 이 회사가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뭐 지금 현재 어떻게 뭐 수출이나 이런 것들이 되진 않았지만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입니다. 물론 이제 이 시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보고요. 지금 현재 차트를 보면 최근에 이제 가격 조정을 받고 이제 고개를 막 들고 올라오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여기에는 지금 이제 굉장히 많이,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심리가 있었다면 가격 조율을 충분히 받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장 흐름은 이 정도면 에너지를 충분히 모았다. 뭐 마찬가지로 일라이릴리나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는 지금도 없어서 못 판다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흐름에서는 앞으로 좀 더 지속할 수가 있고, 이 회사는 마찬가지로 당뇨, 비만 치료제에 대한 수출, 그러니까 기술 수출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나는 추가적으로 위로의 변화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손절 라인은요?
네네.
<laughs> 손절 라인은 35,000원으로 보고, 위에 목표는 45,000원까지 충분히 잡고 좀 긴 호흡으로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저는 펩트론 이외의 비만 치료 관련된 종목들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긴 합니다.
예, 이제 뭐 이런 겁니다. 제가 이제 아는 지인을 통해서 이제 물어보면 한국의 노보노디스크가 판매하는 당뇨병 줄토피 같은 거는요, 지금 들어오는 양이 너무 적어서 처방을 못 한다 그래요.
어,
처방을 못 하니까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그거하고 유사한 약품으로 대체하는 이런 역할을 한다는 그 얘기는 뭔 얘기냐면 전 세계가 지금 현재 이 당뇨병 치료제, 비만 치료제 효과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쪽으로 몰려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주사하는 것을 뭐 먹는 약으로 만들거나 주사했던 거를 효과를 지속하는 데 필요한 기술이 필요한데 이 펩트론이야말로 기술을 지속하는 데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게 어떻게 보면 기술 수출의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음, 네네. 아, 일단 그중에서 제일 뭐 또 유망주를 보고 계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